하나님의 상급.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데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
어린이 여러분, 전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전도는 꼭 해야 하는 걸까요? 네, 맞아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축복을 받거나 어떤 상급을 받기 위해 전도하는 것이 아니랍니다. 전도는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 중에 하나이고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해야 하는 우리들의 사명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전도할 때 놀라운 상급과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할 땐 어떤 상급이 있을까요? 성경에 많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특별히 세 가지만 알아보도록 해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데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
우리가 전도를 하면 별과 같이 빛나는 은혜를 주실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도 이 땅에서도. 성경에서 전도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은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세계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한 바울의 이름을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별과 같이 빛나게 해주셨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 별과 같이 빛나는 은혜를 받을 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여러분의 이름이 별과 같이 빛나는 복을 받길 바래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사도 바울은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결국 그 감옥에서 하나님이 풀어주셨을 뿐 아니라 감옥을 지켰던 간수들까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전도상을 받아서도 기쁘지만 더욱 기쁜 것은 연약한 나를 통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에요. 이 기쁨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이죠. 전도는 하나님의 기쁨이며 우리의 기쁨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전토를 백배나 받되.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전도자의 삶을 사는 자에게는 많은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린이 여러분, 친구를 전도해 본 적이 있나요? 예수님을 믿으라고, 교회에 같이 가자고 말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힘을 내어 보아요. 전도하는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이 있어요. 이것은 영원토록 빛나는 것이기에 이 세상의 그 어떤 보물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값지고 보배로운 것이에요. 하지만 전도하는 것은 여전히 어렵죠. 내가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오늘 말씀처럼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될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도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 동안 내 주변에 있는 친구에게 꼭 복음을 전해보아요. 그럼 안녕!
구독은 하꿈아이 사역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